아이를 지켜주세요.
아이와 엄마 아빠는 산책을 나왔어요.
엄마, 나 저쪽에서 놀고 있을게요.
그래, 엄마 아빠 슈퍼 다녀올게. 아이가 놀고 있었는데 어떤 아저씨가 아이에게 다가왔어요.
애야, 내가 맛난 거 사줄까? 이리 와.
음,
아이는 가고 싶어 하지 않았지만 아저씨는 아이를 데려갔어요.
도와주세요.
저기 아이 엄마 아빠가 와요.
거기서!
난 유괴범이다.
스미마생.
썩을놈의 새끼.
스미마생.
이런 미친놈을 만나. 아이를 지켜주세요.
Ladies and gentlemen, actually,
We're doing what, what, sex, sex, get, get,